할렐루야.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아멘. 이 시간 내려놓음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오늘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오늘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 날, 여러분 화요일 날은 화요 중보 때 또 우리가 부르짖어야 합니다. 특별히 중보스쿨을 수료한 분들은 꼭 참여하시고 또 화요일 날 믿음의 항상 중보자들을 함께 어우러져 하나님께 아름다운 분향의 향을 올리는 날입니다. 이것은 축복이고 나와 내 가문과 내 자손에게도 복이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어서 일 절에 보니까 야곱의 가문 속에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기근이 심했다고 말합니다. 이 기근은 어, 결국 칠 년 기근이 에, 짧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곡식을 많이 사왔을지라도 칠 년 동안의 기근은 아무리 잘 먹어도 일 년, 이 년 반을 아마 버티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기근도 하나님의 섭리요, 오늘 요셉이 총리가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요, 오늘 요셉은 열두 아들은 곧 하나님의 내 백성을 상징하는 존재 아닙니까? 이게 바로 이스라엘 아닙니까? 여기에 머리가 누굽니까? 야곱 아닙니까? 야곱을 훈련해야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모든 훈련의 초점이 지금 누구를 괴롭게 하고 누구에게 찾아갑니까? 야곱. 그래서 이 집안의 가장 야곱이 이 절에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여기서 우리는 야곱의 변화를 보는 것이 양식을 조금 사오라. 이게 예전의 야곱 모습이 아니에요. 외삼촌 라반을 속일 때의 야곱은 할 수만 있으면 최고로 좋은 양들에게 그런 가지나 버드나무 같은 가지를 계속 옆에 두어서 대부분이 얼르고 있지게 해서 엄청난 양들을, 우량의 종들을 끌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라반이 견딜 수 없어서 추격을 하고 야곱을 죽이고 찾아오고 싶었던 거예요. 약속이고 뭐고. 그런 욕심에, 왜냐하면 야곱은 그걸 가지고 라헬과 천년만년 살고 싶은 그야말로 세상적인 로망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라헬은 아들을 낳다 죽습니다. 베냐민 낳고 죽습니다. 일찍 단명한 거예요. 그리고 요셉은 자기가 선택하지 않았던 여인 레아와 함께 그는 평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하여 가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나머지 사랑의 열정을 요셉과 베냐민에게 쏟는 바람에 다른 배다른 형제들에겐 정이 없어요. 보니까 분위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족이 깨어진 겁니다. 야곱의 편애는 형제들 간의 관계도 느슨하게 만들고 동생도 저걸 없애버려야겠다는 미움을 유발한 것이 누굽니까? 야곱의 편애 때문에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누구를 고쳐야 됩니까? 야곱을 먼저 만지고 오늘 가족들을 고쳐야 천국의 패밀리로서 천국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중요한 하나의 그 과정을 겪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변화는, 야곱의 집착은 매우 이제 하루하루 사는 삶으로 바뀌고 있다. 양식을 조금 사오라. 천년만년이 내 날이 아니에요. 하루하루가 사는 것이 이게 주님과 동행하는 자의 삶입니다. 광야에서 배우는 것은 일용할 양식을 먹으며 일용할 호흡을 하는 거지 일주일을 담보받고 오늘 일 년을 담보받는 삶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만이 영원한 자예요. 이걸 배우기 시작하는 오늘 현세의 삶에서 내세적 삶으로 변하는 것, 이게 바로 훈련이죠. 여기 삼 절 보세요. 이럴 때 형제인 유다가 튀어나옵니다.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게 환경적으로 더 이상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돈이 있으면 돈으로 피하는데 돈이 없어졌기 때문에 부도의 차압이 들어오니까 항복하는 거예요. 건강이 내 힘으로 일어나고 걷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의지 안 하는데 내 힘으로 주저앉게 되니까 찾는 거예요. 오늘 관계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서 죽게 됐으니까 찾는 거예요. 오늘 여기 야곱이 피할 수가 없어요. 시므온은 잡혀있지, 돈은 우리가 직접 여기 도로 가져왔기 때문에 이게 그야말로 첩자임과 동시에 도둑놈 누명까지 쓰게 됐으니 이게 이제 죽음의 길 앞에서 야곱이 할 수 있는 거, 이제는 동생도 잃고 베냐민도 잃을 위기에 처했을 때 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이르되, 여기서는 또 왜 이름이 이스라엘이란 말을 했을까요? 야곱을 가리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성경은 지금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는 그 대목에 대해서 이름을 자꾸 거론하면서 어떤 부분을 성경은 훈련하는지를 보게 합니다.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까? 어찌 알았겠습니까? 어찌 알긴요. 이 집의 가족의 한 식구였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요셉이니까 알지요. 내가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나를 가장 잘 아는 전문가가 있어요. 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일 층도 아니고 지하 이 층, 지하 삼 층 정도에 가면 물, 물류 창고가 있습니다. 화물 창고 속에 몸을 집어넣고 화물 속에 파묻혀서 그는 도피의 잠을 자고 있을 때 배를 일반 승객은 몰라요. 일반 여러분 여객선의 화물주들은 몰라요. 오히려 그건 누구만 압니까? 선장만 아는 거예요. 선장이 찾아오잖아요. 네? 우리가 피지에 가도 그 피지를 잘 아는 아마 가장 오래 산 동네 누가 딱 찾아올 수밖에 없고, 우리가 미국의 메릴랜드주의 어느 한 귀퉁이에 숨어 있어도 그 마을에 누가 딱 찾아올 수밖에 없고, 하나님은 곳곳마다 하나님의 도구가 된 존재들이 가득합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 한국 사람이 피지 가겠습니까? 한국 사람이 여러분 미국의 메릴랜드 가서 찾겠습니까? 오늘도 여기 보면 요셉이 그 집의 식구에 벌써 열두 가족을 다 꿰고 있고 마지막 베냐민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생존 여부를 묻는 거 아니에요. 생존이 확인되니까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야곱의 입장에선 빼앗기는 겁니다. 요셉도 죽었지, 시므온도 지금 잡혀있지, 베냐민까지 하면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 야곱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도구이고 보호자고 자기의 서포터고 자기가 믿고 있는 것은 라헬의 사랑의 흔적을 붙들고 하루하루 살아왔던 거예요.
인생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삽니까? 아니면 내 이 땅에 대한 땅에 대한 소망을 붙들고 삽니까? 땅에 대한 소망은 땅이 죽을 때 꺼져버리고 없어지는 겁니다. 하늘의 소망을 잡아야죠. 영원히 쇠하지 않는 말씀을 잡아야죠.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가야 천국의 백성이지, 이게 땅에서 올라온 가인의 백성과 바벨탑을 지은 바벨의 세력과 뭐가 다릅니까? 그렇기 때문에 훈련이 한 거예요. 그리고 이 형제들도 더 이상 반목하지 말고 회복돼야 되는데 위기 앞에서는 한마음이 되잖아요. 유다가 그의 아버지, 팔 절 보세요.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저 아이가 베냐민이에요. 마지막 숨겨놓은 나의 사랑의 흔적이요 향취요 나의 의탁할 자 베냐민, 저 아이를. <laughs> 그러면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구절을 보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 유다가 이게 여기서 유다는 아마 리더십 체인지의 선봉에 선 것은 책임을 피하지 않고 이 일에 책임을 지고, 형제들 열두 명 가운데 루벤은 뭐하고 있어요? 다른 형제들은 뭐하고 있어요? 그런데 유다는 뛰어들어 영적 가문의 책임을 지는 걸 보니 이때부터 그는 유다 지파로서의 하나님의 위임이 있었다고 보여져요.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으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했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사실 단체로 아버지를 속였던 자들이 이때만큼 진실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요? 공동체 전체가 죽을 운명이 있기 때문에 거짓말 여부를 해놓을 여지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이들은 진실을 토설하게 하고 진실 앞에 반응하게 하는 자리까지 몰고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내 인생을 살펴보십시오. 나도 이런 방향으로 몰림 당하면 빨리 항복하고 오늘 전부를 맡기는 것이 살 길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렇게 주님 앞에, 전능자 앞에 나를 의탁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